좋아, 직접 조사해본다 보면은 내 말을 믿게 될 거야. 안녕히. 뭐야, 이렇게 가는 거야? 남자가 끈기가 없네. 끝까지 밀어붙여야지. 자, 브라벤 도시로 가죠. 자, 술집 주인님, 돈 내놔. 퀘스트 깬 건 퀘스트 깬 거고 돈은 줘야지. 그리고 이런 거 뭐 있지 않나? 이런 거 뭐 보는 뭐 그거 있지 않나? 아닌가? 다른 모드인가? 아, 이게 아까 만났던 그 메바라는, 아니 그 산적 대장 그 현상금이구나. 얼마니? 800원? 비싸지도 않네. 로피야 나왔어. 너 메바란 아저씨를, 아, 아저씨, <laughs> 아가씨를 걱정하는 것 같은데 맞지? 난 아주 오래 전부터 알고 지냈지. 내 선조는 레옹환을 모셨었지. 어둠의 기사단부터 대륙을 지켜낸 영웅단 역시 대대손손 이어져 왔어. 그녀는 내 소꿉친구야. 그 아까워 생각했어. 너도 어둠의 기사단을 조사한다면서 왜 내 부대에 합류하지 않는 거지? 아니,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너도 이제 어둠의 기사단에 조사하긴 하지만 얘는 그래도 나름 귀족의 자제인데 너는 뭐 별거 있니? 얘가 왜 네 부대에 합류하겠어? 글쎄, 너랑 1대1, 너랑 나랑 1대1, 너 나랑 1대1로 결투할 용기가 있어? 만약 네가 이긴다면 너희 부대에 합류하도록 해줘. 그래, 들어와. 뭐야, 아예 지목이 아니네? 까비. 뭐야, 이 약해 빠진 놈은. 야, 너 들어오지 마라. 겁나 약하잖아. 야, 들어오지 마 그냥. 야, 이런 몸으로 누구 돕는다 그래? 아, 근데 리더십은 받아야 되니까 들어와라. 내가 졌어. 넌 정말로 잘 싸우는구만. 너도 아예 넌 못 싸워. 넌 내 못에 스치지도 못했으면서. 하지만 미래에 닥칠 위기를 대응하기 한참 모자라. 도와줄 사람이 더 필요해. 아주 좋은 생각이야. 난 진심으로 너 같은 사람이 필요해. 맞아, 리더십을 찍어서 내 부대 최대치 늘려줘야겠어. 좋아, 내가 때려부셨던 어둠의 사냥꾼 기억해? 놈들에 대해 뭔가 더 알아내야지. 그럼. 근데 어둠의 기사단에 들어갈 거잖아요. 그래도 롤프는 받아야 돼요. 왜냐면 스토리 진행상 롤프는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이제 어둠의 기사단 들어가면 나가요, 얘는. 알아서. 자, 사냥꾼 다음은 이제 어둠의 사냥꾼 퀘스트입니다. 요것만 깨면 돼요, 이제. 롤프가 동료가 되었다. 롤프야, 너는 지도자의 소양 좋구만. 싸움이 체력 66, 숙련도 나쁘지 않고 타격하님. 방어구만 끼면 괜찮겠네. 내가 니 나중에 방어구 깨줄게. 별로 니 찍을 게 없다 근데 스탯? <laughs> 속마음. 아, 이 새끼 이딴 실력으로 지금 내 부대에 들어오는 거야? 아, 이거 쓸모나 있으려나. 아이미라. 우리 의사가 제일 좋아 이거. 아이미라가 제일 잘 싸워. 역시 아이미라가 최고야. 어둠의 사냥꾼을 잡으러 가야죠. 얘들 업그레이드 좀 시켜주고요. 자, 성기사도 하나 만들어 보고요. 궁병대장 만들고. 자, 그래도 업글은 역시 백여 명사수로 업글해야죠. 궁수가 강해야 되니까 요게.
자, 보르카야. 어디로 가야 하니? 아, 이 6시간 기다려야 돼? 에이. 대장, 말들이 제어가 안 돼요! 너 말 안 타잖아! 말 타는 거 나밖에 없어, 우리 팀에. 무슨 일이 거야? 모두 진정해. 말에 탄 건 나 혼자밖에 없는데 말 하나가 지금 미쳤어. 뭔가 잘못됐어. 후후후후후후후허. 젊은이여, 나의 말을 듣게나. 뭐야 이 할아버지는? 누구냐? 뭐야 이 꼰대는? 내 놈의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아느냐 이 무지한 이교도. 어허. 당신은 누구지? 난 어둠의 교회의 지도자인 대주교 나디프다. 내 놈은 왜 항상 우리에게 대항하는 거지 이교도? 야, 이거 노망나셨네. 노망나셨는데? 당신이 아는지 도적들과 다를 바가 없어야지. 내게 정의를 말하고 싶은 건가? 아니요. 저기, 저 일로 와봐요. 저 님 부하로 들어가고 싶거든요. 아니, 저희 뒤에 놈들은 무시하시고 나 님 부하가 되고 싶다고요, 아저씨. 아니, 정의 필요 없고 나 님 부하 될래. 알지? 내 맘 알지? 기억해도. 이 땅의 왕국들은 항상 서로를 침입하고 서로를 파괴하지. 그들의 전쟁은 결코 끝나지 않아. 그들이 우리와 다를 게 뭐가 있지? 그니까 내가 들어간다고. 너는 무엇을 위해 싸우는가, 무지한 이교도여? 나디프가 나타났을 때 영광과 부를 위해, 오케이. 영광과 부를 위해 싸운다게. 흐하하, 그렇다면 우리와 다를 게 뭐지? 아, 다를 게 없다니까. 그러니까 받아달라고. 다를 거 없어. 너 같은 자는 어디에도 없지. 내 놈은 저스럽게도 나와 싸우게 될 것이다. 원래 애들은 싸우면서 친해지는 거잖아. 알지? 응? 넌 그것을 얻어도 황금 문장에 대해 아무것도 없을 테지. 아는 게 아무것도 없을 테지. 넌 나에게 대항할 수 없어. 하지만 난 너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고 떠나겠다. 다음번 마주쳤을 때 우리에 대한 생각이 바뀌길 바란다. 아, 이미 바뀌었어 아저씨. 이거 말귀를 못 알아먹네. 물론 그때까지 살아있으려면 좀 더 아등바등 해야겠지. 어? 또 사라졌어! 아니? 어둠의 2단 심판자 군대를 격퇴하십시오. 자, 이게 제가 진행하면서 좀 말했던 헬의 군대 격파 미션인데요. 이게 상당히 난이도가 높아요. 이제 갑자기 벨붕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난이도가 높은데, 이거를 이제 무난하게 이기는 방법은 이제 <clears throat> 한마디로 유리한 위치에서 싸우면 돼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보병, 궁병 위주의 병력 구성. 그럼 유리한 위치가 어디겠습니까? 당연히 산지죠. 산지에서 싸우시면 됩니다. 자, 세이브 한번 해주고. 당신은 멋진 남자군. 난 어둠의 부대인 최후의 심판 지휘관 헬이다. 마지막으로 항복할 기회 주지. 농담이었군. 아마 당신이 우리에게 항복해야 할걸. 좋아, 난 이미 당신에게 기회 줬어. 이 여자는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느껴집니다. 아주 이런 RPG 게임의 중요한 요소를 잘 알고 있어요. 여자 캐릭터의 전투력은 노출에 비례한다는 어마어마한 사실을 알고 있는 무서운 캐릭터입니다. 네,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맵은 이렇고요. 적들은 정면에서 다가오네요. 일단 세 번째 맵까지 봐볼까? 적들이 쉬운 상대가 아니니까 웬만하면 굉장히 유리한 맵에서 싸우는 게 좋겠죠? 여기서 싸울까? 공수들 뒤로 좀 빠져서 자리 잡아봐. 그래도 뭉쳐져가지고 쟤랑 친해져야 되지 않냐고요? 뭐 친해지는 건 그런 방법이 없어요. 친해지는 거는 어둠의 기사단들이라 그냥 선택지만 잘 선택하면 돼요. 초반이랑 후반부에 선택지만 잘 선택하면 돼요. 얘들이 어떻게 올려나? 저쪽으로 돌아서 오네? 여기로 나타나겠죠? 정면으로? 아, 근데 쟤도 오는데 너무 오래 걸려? 잠깐만. 아, 잠깐만. 도망가다 부상 입었어. 뭘 좀 안녕하세요. 두 번째 맵에서 싸우죠. 두 번째 맵이 제일 무난해 보이네요. 오늘도 즐거운 짤짤이 되십니까? <laughs> 이번 미션이 진정한 후퇴 짤짤이가 필요한 미션이죠. 지금 전투가. 짐승의 힘만으로는 전투에서 충분치 않아. 네 얼굴이 짐승이야, 이 자식아. 저게 어떻게 여자 얼굴이요? 자, 이 헬이 또 무서운 점이 얘도 스킬을 쓰거든요? 근데 지금은 스킬 사용 안 해서 이따 스킬 사용하면 말씀드릴 텐데 얘가 말도 안 되게 치트키를 써요, 막. 컨트롤 F4를 써요, 이놈이. 그지 같은 놈이. 더러운 놈이에요, 아주. 자, 유리한 지역에서 싸우기 위해서 산지로 오긴 했는데 너무 산지인데? 산지가 좀 심하네. 좀 심하게 산지네. 님도 스킬 써요. 나는 아직 내공이 부족해서 스킬이라고 해봤자 에너지 스트라이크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스킬이라고 해봤자 에너지 스트라이크 정도? 저 앞으로 가서 쏴봐라, 니네들. 아니, 킬수 좀 내봐! 이거, 블, 키스? 이게 뭐 이상한 키스를 하는데 이 그지 같은 놈이 이걸 원딜을 넣어요, 이것도 이걸로. 근데 지금 사망자가 안 나왔네요. 저걸 쓰면은 어딘가에 불이 막 나오는데, 우리 팀원들 주변에 불이 막 나오는데, 그 불에 가까이 가면은, 뭐 가까이 가기보다는 불이 잠깐 나왔다가 사라지는데, 그 주변에 있는 애들이 전부 다 데미지를 입습니다. 근데 데미지가 상당히 세요. 자, 요거. 방금 전에 막 보라 색깔로 뭐가 오는 거 봤죠? 저런 식으로 스킬 쓰는데 지금은 안 맞았는데, 근데 맞으면 되게 아파요. 근데 우리 킬수 언제 낼 거니? 아니, 방패 때문에 킬수를 못 내네? 아, 이거 좀 곤란한데? 다른 맵에서 싸워야 되나? 아, 이거 곤란하게 됐네. 이 싸움이 안 나! 싸움을 할 수가 없어, 이거. 야, 이건 야, 비켜봐. 너무 이거 산지야, 이거. 그냥 평지에서 싸울걸. 평지에서 싸워도 이길 수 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래, 차라리 이 맵이 난 것 같다. 궁수도 빨리 자리 잡아봐. 그래, 궁수도 여기 딱 자리 잡아. 여기에 딱 자리 잡고, 보병도 앞으로. 내가 앞장서겠다. 나를 따라라, 보병들이여. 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어둠의 기사단 군대입니다. 상당히 강력해요. 자, 헬은 내가 잡아줘야 되는데? 헬이 어딨지? 헬 이 자식이 말을 안 탈 텐데, 내 기억으론. 아우, 야. 말을 안 타고 다니면 좀 더 뒤쪽에 있고. 자, 상대가 굉장히 강력한 애들이긴 하지만 우리들도 만만치 않죠. 최고 테크를 많이 모았으니 그동안. 이야! 어둠의 스트라이크! 아닌데 에너지 스트라이크인데 어둠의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뭔가 중이병 걸. 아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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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봐. 데미지 봐. 미쳤어. 아니야, 기병 필요 없어요. 보병들 뒤로 빠져. 그냥 맞다이 뜨면 안 돼. 자, 일단 그냥 버티고 있어요. 이거 체력 차요. 그 보석 효과 때문에 체력 차니까 걱정 안 하고 그냥 버티고 있어요. 반피까지 찹니다, 체력. 아, 근데 다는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아. 궁수도 힘내! 이 전투가 진짜 검은 케이스타고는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전투인데, 아이미라야! 수술해줘라, 애들! 아이미라야! 어우, 야야, 딜 봐! <laughs> 와, 녹았어, 씨. 자, 맵을 바꾸자, 그냥. 바꾸는 게 원래 낫겠다. 와, 얘들 장난 아니게 죽었어. 개억울한데? 아, 돈 없어. 세상에. 야, 도망가면 어떡해! 야! 야! 니가 도망가면 어떡해! 아저씨! 어이씨, 황당한 놈 보겠네? 야, 니가 도망가면 어떡해! 어둠의 기사단 병력은 어둠의 기사단으로 들어가기 전까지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 어둠의 기사단이 어디서 병력을 모으냐고요? 지금은 본격적인 어둠의 기사단은 안 나와요. 침공을 하는 거는 나중이에요. 지금은 그냥 이런 식으로 이벤트식으로 어둠의 기사단들 나오고 다른 애들은 그냥 산적이나 숲도적처럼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지가 있을 필요가 없죠. 영주가 있는 게 아니니까. 얘들 돌격을 안 하네? 아, 이거 되게 귀찮게 만드네, 사람. 우리 잘 쏘고 있니? 맵이 우리한테 불리해.
기병이 별로 없나? 공격을 잘 안하네. 슬쩍 가까이 가서 봐볼까? 방패 딱 높이 들고. 헬 남아있나? 아, 방패 내리지 마. 아, 와! 야, 이 미치. 아, 진짜. 아, 나 진짜 황당하다. 야, 그리고 우린 도망갈 때 사망자 왜 나와? 아, 나 진짜. 아, 답답하다. 일로와. 야, 니 싸워야지. 니가 도망가면 어떻게 스토리 진행상 너랑 싸워야 되는 건데. 야, 스토리 깨자, 일로와. 나 그래도 게임이 모드가 잘 만들어져서 나한테 너무 도망가진 않네. 멀리 도망가진 않네. 크바님 오버워치예요? 오버워치 하긴 해요. 네, 방송을 할 생각은 없고 가끔가다 집에서 하긴 해요. 아, 맵 좋다. 그래, 그래, 그래. 이런 맵이 나와야지. 이런 맵을 원했지, 나는. 처음부터 이런 맵에서 싸우지. 궁수들 뒤로 좀 올라가봐. 높이 올라가 있을수록 좋지. 아, 쟤네들 또 가까이 왔네. 아, 이거 귀찮게 됐네. 쟤 나 안 오네. 아, 내가 가면 죽일 거잖아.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니, 내가 가면 죽는데 이거 어떡해. 그래, 다시 한번 갑시다, 그냥. 아, 씨, 안 되겠어요. 이게 초반에 전투를 잘못해가지고 안 끝났더니 이게 답이 없네. 다시 한번 가야겠어요, 그냥. 다시 한번 갑시다. 초반에 너무 험지에서 싸웠어. 이게 저희 끝나지가 않아, 전투가. 차라리 평지에서 싸우자, 이럴 바에는. 메탈만스님 안녕하세요. 다행히 초반에 언덕은 좀 있네.
궁수들 준비. 자, 니네 이 상황에서도 돌격 안 하면 안 돼. AI가 왜 이래 이거. 보병들 좀 뒤로 와. 이게 궁수들이 못 쏘나? 한번 봐야겠다. 궁수들이 보병들 시야에 가리나? 이게 말에서 보지 말고 내려와서 봐야 돼. 궁수들 시점에서. 아니죠. 안 가리죠. 이 정도면 충분히 아래쪽에 있어요. 잘 쏠 수 있어. 자, 사냥만이나 치워주자. 아, 진짜 비켜봐. 아, 비켜. 아. 쟤 돌격을 안 하네? 왜 돌격을 안 하지? 방패 넣지 말고. 자, 치트를 쓰고요. 해리. 이런 cheater 자식. 저기 있다, 얘. 내가 가까이 오니까 돌격을 하는구만. 보병들 뭉쳐. 뭉쳐서 대응해. 와, 헬 치트 쓰는 것 봐. 그런 미친 헬. 아우, 자, 아이미라야 수술 좀 해봐라. 니 수술 7이다 이놈아. 아니 8이다 수술. 적어도 반반은 나와야지. 아우, 아이미라 진짜 답답한 놈. 헬 빨리 죽여야 돼. 아, 야, 빗나갔어. 됐어, 헬 잡았어. 와, 보병들 다 녹았어. 수술 좀 해봐라, 수술 좀. 수술을 왜 이렇게 못해. 이게 적들이 세긴, 우리가 질 만큼, 우리가 피해가 많이 나온 만큼 세긴 센데 수술이 너무 안 나와. 사망자가 더 많잖아. 이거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부상자 중에는 동료들도 있는데. 아이미라 이 그지 같은 놈이. 아우, 이렇게 수술 못하네. 이거 그냥 내쫓아야겠어 이거 그냥. 됐다, 이겼다. 헬한테 좀 피해 좀 보고 아이미라가 수술 못해가지고 피해 좀 많이 받네. 모두 죽여 그냥. 어차피 하나 남았어. 어딜 항복을 하려고. 어? 위대한 헬의 부하가 어? 건방지게 끝까지 싸워야지. 전사로서의 가치가 없구만. 자, 헬 잡았고요. 다 버려 이거. 필요 없어 이거.
자, 투구 바꾸고요. 말도 바꾸고 싶은데 말은 너무 비싸서 못하고, 승마수율 높아서 못하고, 다리방어구는 좋은 거 없나? 꽤 나온 게 없네. 자, 위대한 지휘관의 샤브레와 세 번째 단서를 얻었습니다. 지휘관의 샤브레 효과가 뭐더라? 이게 타격하는 힘 2였나? 아닌데. 특별한 효과는 모르겠네. 세 번째 단서 얻었고요. 이 단서는 이게 메인 스토리 진행에는 별 연관을 안 미치는데 나중에 이제 특수한 스킬들 얻을 수 있는데 쓰이죠. 자, 애들 업그레이드나 다 시키고요. 최고 테크로. 아, 돈 없구나. 병력 규모가 작아서 궁병이 별 힘을 못 쓰네요. 근데 방금 전에 전투 궁병이 다 잡은 거예요. 뭐야. 아, 롤프에서 뭐 상관없어. 나 어둠의 세력에 대한 흔적을 더 쓸 거야. 너의 대답을 기다렸는데 말이지. 왜 나를 도우려 하는 거지? 네가 도와달라며. 협력하는 거야. 난 결국 너를 돕겠다고 말한 적 없어. 안 그래? 그래, 협력. 그러면 왜 다른 사람들에게 안 그러는 거지? 넌 레온 왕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지? 대부분 음효 시인이 지어낸 이야기 정도였지 뭐. 뭐 다른 이야기는 아시스 백작한테 들었어. 그 말을 믿어? 나는 그래. 확신이 안 서. 아니, 믿어야지 이쯤 되면은. 하지만 그게 사실이길 바라고 있어. 근데 사실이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사실이면은 전쟁이 일어나는 거잖아. 그게 바로 내가 널 선택한 이유다. 뭔 소리야 이게. 하지만 내가 갈라디아에 대해 알면 알수록 이게 더 현실 같지가 않아. 사람들은 모두 눈앞에 이익만을 쫓고 있어. 레온왕의 유지를 물려받기 원하는 이가 정말 존재할까? 최소한 하나는 있잖아. 하나는 있잖아. 나를 믿어. 저 하나가 과연 누굴까요? 날 이야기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지휘관 샤브는 팔지 말고요. 근데 얘야 미안한데 롤프요. <laughs> 냉정하시네. 나일 수도 있잖아요. 왜요? 뭐야, 돈 없네? 애시당초 물려받고 싶진 않지만 롤프야 갑옷 입자. 네, 갑옷 안 입어서 별 힘을 못 써요. 능력치는 괜찮은데. 어둠의 기사단으로 꾸며주고. 지금 돈이 별로 없으니 돈을 좀 벌어볼까? 창고에는 던지는 힘의 수정, 체력의 힘의 수정 다 팔아요. 이거 어차피 쓸데없어. 가지고 있어봤자. 옛날에 모아봤는데 이거 천통 모을 때까지 안 썼어. 다 팔아. 1600원? 지휘관의 샤브레나 창고에다 넣어놓고. 자, 그래서 다음 퀘스트는 뭐죠? 어둠의 기사단 격파 퀘스트. 그리고 이제 내셔널 토너먼트 차례인가? 아, 내셔널 토너먼트 차례인 것 같다, 이제. 어둠의 기사단 격파 내셔널 토너먼트입니다, 이제. 술과 리바체크. 리바체크 쪽으로 가죠, 일단은.
티스미르 마을. 티스미르가 그냥 찾아봐야겠네. 안 보이네. 티스미르, 티스미르. 아래쪽이구만. 아, 저기네. 너무 머네. 일단 그냥 리바체크 쪽으로 가죠. 이게 내셔널 토너먼트가 어느 방향에서 뜨려나? 이 내셔널 토너먼트가 솔직히 굉장히 귀찮은 조건이 있는 퀘스트여가지고. 아, 뭐야 이건 또. 니들은 뭐여? 두 명이 다니? 두 명만 나오기엔 내가 레벨이 너무 높지 그래. 세 명이 다니? 그래 그래 그래, 계속 나와야지. 끝났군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도시의 각 나라의 수도에 가가지고요, 이제 선술집 주인한테 말을 걸어봐요. 그러면 가끔가다 이제 내셔널 토너먼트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랜덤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벨기에 쪽에서 많이 내셔널 토너먼트를 했는데 이게 뭐 노르드에서 뜰 때도 있고 그렇대요. 그냥 선술집에서 선술집 주인들한테 어차피 돈 줄 필요도 없이 그냥 물어보기만 하면 돼요. 일단 리바체크, 레이바딩에선 별 얘기가 없었으니 리바체크 쪽으로 가봐야겠구만. 아유, 얘들 피하는 거 보소? 랜스. 랜스는 역시 차징이지. 뭐지? 가자! 하! 좋아. 일로와! 뒤통수대! 뒤통수대! 일로와! 등대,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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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아, 피하지 말고. 그거 남자답게 피하지 말고 싸웁시다. 뭘 자꾸 회피를 하려 그래. 그럴 필요 없어. 그러니까 죽어봐. 안 따라오네, 나? 나 따라올 줄 아는데? 가자. 하! 아, 왜, 아이, 거 치사하게 거. 랜스 차징 1대1 모르나, 이 아저씨가. 들어와, 들어와. 덤벼, 덤벼, 덤벼. 아, 겁나 방어하네. 잡어. 그렇지.
아이고야, 진짜. 이 토너먼트 주최자가 내 안티야. 어떻게 보면 구성을 이따구로 해줘. 아니요, 토너먼트는 벨기에 토너먼트입니다. 현재 리바체크 도시 토너먼트예요. 양손 무기 육회전 끌기 뭐. 넌 뭐니? 누워있어봐. 자, 이쪽은 없는 것 같고요. 사고수도시 쪽으로 가보죠. 아, 진짜 이거 성 들어갈 때마다 이러기냐? 뭐 매번 떠, 매번 뜨기는. 성 들어갈 때마다 떠, 이거. 도적들이 간도 크지. 내 몸에 흠집도 못 내는 것들이 왜 이리 덤벼대는지. 아, 사라져, 사라져, 빨리. 됐다, 됐다. 내셔널 토너먼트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네, 내셔널 그게 뭐죠? 내셔널 토너먼트는 몇 년 동안 어떤 국가에서도 열지 않았습니다. Because of 루크광 라그나, 그래요. 뭔 벨트요? 뭐가 그렇게 특별하죠? 그것은 왕족의 비보 좀, 그래요. 흥미롭군요. 그 토너먼트를 하기 위해서 어디로 가야 합니까? 사고수도시로 가서 투기장 토너먼트 관리자와 대화해보세요. 자, 적전하고요. 돈 벌어야 되는데. 명성 높은 전사만이 내셔널 토너먼트에 참가할 수 있지. 왕의 추천 없이는 할 수 없다는 것이지. 그래서 어떻게 추천을 받을 수 있죠? 자네가 투기장에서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거나 많은 귀족들이 자네를 권하면 국왕 폐하에게 추천을 받을 수 있겠네. 자, 라그나에게 가서 얘기를 해보라는데, 일단 지금 라그나한테 물어보는 게 미션이군요. 다음은 여기 있네. 바로 옆에 있네. 다행히. 내셔널 토너먼트에 가서 내셔널 토너먼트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하고 들었다만, 만약 자네가 젠다라 파이터들처럼 10경기 연달아 이기거나 귀족들이 추천을 받으면 내셔널 토너먼트에 참여할 수 있게 허락해주지. 자, 일단은 내셔널 토너먼트에 이제 가입하게 될 조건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느 도시에서와 관계없이 투기장, 난투전 또는 토너먼트를 연속으로 몇 차례 우승할 것. 명성치를 높이고 노르디스 군주정과의 관계를 향상시킬 것. 이 두 가지의 조건을 모두 일정 합계 수치일 경우에는 토너먼트 참가자에게 도달하게 됩니다. 자, 노르드와 친밀도가 높아야 되고요. 그리고 투기장이나 토너먼트에서 여러 번 이겨야 하고요. 그리고 왕과 사이가 좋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왕에게 이런 미션을 깨주면서 친밀도를 올리고요. 그리고 이제 사고스랑 이제 다른 나라랑 전쟁하는 걸 도와줘가지고 또 친밀도를 올리고요. 뭐 해적이랑 예를 들어 얘네가 싸우고 있으면은 도와줘가지고 그거를 그래서 친밀도 올리고 그런 식으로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토너먼트에서 많이 이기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상 되면은 메시지가 뜹니다. 충분하다고. 라그나 아까 이쪽으로 하지 않았나?